예, 첫 소식 빨리 전해주세요. 강릉 소식이죠?
강릉 소식 아니에요.
오.
왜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예, 예.
제주도 날아갔다 오신 거예요?
아니, 그, 그거는 이제 꿈에서만 다녀왔고, 실제로는 욕이 없어가지고 못 가고요.
네. 꿈에서.
저 대신에 다른 분들이 갔다
아, 네네네.
아니,
왔어요.
오.
예.
제주도 소식을 전해주시는데 제주도를 다녀오지
음.
네.
않으셨다는 무슨 말씀이시죠?
네.
그죠, 뭐 술은 먹었는데 음주운전 안 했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laughs> 예, 예.
<laughs> 그렇죠.
같은데, 그 얼마
당황스럽네요.
네네네.
전에 이제 제주도에서 국제관악제가 열렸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강릉을, 아니다, 강릉이 아니고 강원도를 대표해서,
강원도.
오호.
예, 제가 좋아하는 분들, 그리고 제가 존경하는 분들이 저를 대신해서 다녀오셨다는 거죠.
오. 그분들 혹시 함자라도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함자는 이제 보시면 자막이 나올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요.
어떤 분들이냐면 강릉을 대표하는 그린실버 악단인데, 아, 음악과 함께 인생을 즐기는 분들, Music is my life, 이거를 몸소 실천하는 분들입니다.
네네. 어, 예.
어떤 분들인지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제주도에서 그 국제관악제를 매년 합니다. 매년 하는데 온 세계에서 뭐 유명 악단들도 많이 오고 또 국내 악단들도 많이 오는데, 그래도 우리가 거기에 지금 오 회째 지금 우리가 참여를 하고 있는데, 비가 와서 많이 걱정이 됩니다만은 모두 신경 써가지고 열심히 합시다.
누군가는 아직 깊은 잠에 빠져 있을 이른 새벽, 강릉 그린실버 악단의 하루는 조금 일찍 시작됐습니다. 제주도로 날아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야 하는데요. 어르신들 잘 하실 수 있으시죠? 드디어 도착한 제주. 헌데 마음도 참 몰라줍니다. 이 태풍 때문에 비바람이 매서운데요. 걱정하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폭풍우를 뚫고라도 공연장에 도착해야 하니까요. 날이 좀 개인 것 같죠? 어르신들 긴장도 함께 풀립니다. 오늘만큼은 강원도 대표 선수 당당하셔도 됩니다.
우리 이 강릉을 빛내고 또 강원도를 빛내고, 우리 강원도에서는 우리가 하나 한 팀뿐이잖아, 그죠? 예. 그게 또 이제 제주도에서도 이제 우리에 대한 인식이 많이 높아졌, 수준이 많이 높아졌으니까 그 자부심을 느끼죠.
이제 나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같이 활동하면서 이런 연주회 다닌다는 그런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거 한두 번 오나 긴장되게.
다섯 해째 찾고 있는 제주 국제관악제, 강릉 그린실버 악단은 참가팀 중 가장 튀는 연주자입니다. 나이 때문이냐고요? 아이, 그럴 리가요. 다른 팀들이 정통 클래식을 고수한다면 어르신들은 그야말로 퓨전, 현장 분위기를 흥겹게 만드는 연주 스타일 덕분이죠.
조직위원회 위원장 현을생.
연주가 끝나고 참가패를 받으셨네요. 시작부터 느낌 좋지 않습니까?
다음 날 울창한 숲을 비집고 청명하게 떨어지는 폭포수, 서귀포 천지연 폭포입니다. 유리처럼 투명하고 맑은 포말이 눈을 확 사로잡고 은빛 청춘들의 연주 소리가 흥을 더하는데요. 아, 지금은 리허설 중이랍니다.
우리 원계한 지금 단장하고 저하고 이 창단하면서 꿈을 꿔온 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육십 세 때에 이 홍도야 우지 말라, 저, 어, 울지 마라 박달재, 울고 넘는 박달재 두 곡 연습해가지고 우리 한번, 어, 한번, 한번 해보자 이래, 이래가지고 시작한 겁니다. 그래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이상하게 이게 취미 활동으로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아, 이거 아니구나, 봉사 활동을 해야 되겠다.
스스로만 만족하면 된다 하고 작게 시작했건만 욕심이 아니라 뭔가 사명감이 생겼습니다. 연주로 봉사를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나니까 도통 끊을 수 없는 매력에 푹 빠지게 되신 거죠.
아, 그렇군요.
평창 동계올림픽이며 강릉 대소사까지 그곳엔 늘 어르신들이 함께했습니다. 드디어 진짜 무대를 보여줄 차례. 어둠이 내려앉은 폭포수를 옆에 두고 울려 퍼지는 이 관악기의 선율, 정말 듣기 좋죠? 근데 이 익숙한 멜로디는 우리 가요? 아우, 내친 김에 한 곡조 쫙 꼽아주셔야죠. 관객과 하나가 되어 여름밤을 다독여주는 그린실버 악단의 다양한 레퍼토리. 시간은 화살처럼 빠르다 하죠. 젊어선 솔직히 잘 모릅니다. 세상을 쏘아보던 날카롭던 눈매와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던 무모할지 모를 패기는 깎이고 무뎌지고 무던해졌습니다. 세월이란 버스를 타고 도착해보니 희끗희끗 듬성듬성 언제 이렇게 달려온 걸까요? 마음은 여전한데 말이죠. 할아버진 뭘 생각하고 계실까요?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하는 둥글둥글한 삶의 지혜를 얻게 된 요즘. 이렇게 사람들과 만나고 음악을 할 수 있어서 참으로 다행이라 여깁니다. 셋째 날 오른 곳은 성산일출봉. 오늘은 날씨까지 쾌청하고 공연이 더 잘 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국악대의 화려한 퍼포먼스가 분위기를 끌어당기는데요. 이야, 그 유명한 제주도 해녀들도 보입니다. 그리고 무대가 아닌 객석에 나타난 그린 실버악단. 이 제주까지 와서 공연만 할 수는 없죠. 다른 연주자들 무대도 감상하고 모처럼 여유를 느끼는 시간.
그리고 이 성산에
밤이 찾아오자 시작된 성산일출봉의 야외공원. 어우, 아까 그 해녀분들이시네요. 그리고 드디어 그린 실버악단이 무대 위를 장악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음악이라고 하더니만 덩실덩실. 아, 이게 웬일입니까? 이 바닷속을 호령하던 해녀 할망과 아주망들이 아, 무태서 물만 마셨습니다. 연주가 좋으니 사람들은 흥이 나고 그 흥을 받아 연주를 이어가니 분위기가 농익을 수밖에 없죠. 오늘 공연도 대성공이라 자부해도 되겠죠. 야, 오늘의 일정, 이 마지막 팬 서비스까지.
절대로 임의적으로 꺼내서 읽거나 훼손하는 일은 하지 바라겠고요.
아니, 그런데 배가 등장했습니다.
그 외 각종.
아, 설마 이걸 타고 강릉으로 돌아가는 건 물론 아닙니다. 오늘은 마라도에서 공연이 있는 날. 자, 한번 이동할 때마다 이사라도 가듯 짐을 싸야 하는데요. 며칠간 이어진 공연 일정에 고단하진 않으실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 아니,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한데요. 아, 설마 공연장까지 걸어가시는 건가요? 아, 맞습니다. 이 마라도에선 걸어서 이동을 해야 한답니다.
원웨이 티켓을 우리 강릉 그린 실버악단이 연주해 드리겠습니다.
가뿐히 무대에 도착해 연주를 시작한 실버악단. 아, 오늘도 선곡이 예술입니다.
사실 오늘 공연은 이 강릉시를 널리 알리기 위해 마련한 무대라고 하네요. 관광 일 번지 강원도 강릉을 찾아달라 말하는 강릉 홍보대사죠. 바람의 섬 제주도에서 펼쳐진 강릉 그린실버악단의 삼 박 사 일간의 음악 여정. 마음 맞는 이들과 그리고 좋아하는 음악과 함께해서 참 행복한 하루하루였습니다. 아름다운 섬 제주의 한여름을 수놓았던 더 많이, 더 자주 울려 퍼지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간직돼 추억 한 자락 만드셨길 바라겠습니다.
네, 사실 저희 생방송 강원 삼육오에서
네.
네.
강릉 그린실버 악단의 소식을 굉장히 많이 전해드렸었는데
음.
네.
여전히 볼 때마다 멋지시고요.
예.
가슴 찡하고요. 자랑스럽네요.
맞아요. 맞는데, 아, 저는 솔직히 조금은 아쉬워요.
뭐가요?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예, 예. 아, 왜냐면 아시잖아요.
어떤 거죠?
제가 또 재롱둥이 어르신들 굉장히 좋아하는데, 예.
어, 재간둥이, 예.
제가 만약에 어르신들 이렇게 같이 잘 모셨더라면
예.
음.
어르신들이 더 이렇게 즐겁게 제가 짐꾼도 해드리고 이랬을 때 그게 조금은 아쉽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아까 그 버스로 이동할 때 막 슬픈 음악 깔리면서
네.
네.
그때 좀 잔잔했을 때 그때 아마 기한 씨 있었으면 예.
그렇죠. 그러면 제가 뭐 바로 트로트 한 곡 바로 이제 뽑아드리거든요.
그렇죠. 아, 조금 더 이렇게 좀 재미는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다행인 게 어르신들이 이미 그래도 무대를 좀 꽉 채우셨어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 객석 아까 반응 보셨죠? 막 춤추시고 이랬으면 말 다 한 거거든요.
어, 그럼요. 네.
그리고 이분들이 가서 그냥 가신 게 아니고 강릉 홍보를 빼놓지 않고 하시기 때문에 거의 뭐 자칭 강릉 홍보대사십니다.
음. 네.
예.
그렇군요.
네, 강릉 그린실버 악단과 함께했던 나흘간의 여정 정말 기분이 좋았는데
네.
네.
저는 계속해서 보고 싶거든요.
맞습니다.
내년에도 또 내후년에도 계속해서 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저는 어르신들이라고 부르지 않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앞으로도
어,
어허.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더 멋진 연주, 더 판타스틱한 연주로 어, 계속해서 좋은 무대 보여주시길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좋은 말이에요. 네.
네, 저도 역시 응원해 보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